네, 안녕하십니까. 한화투자증권 심규동입니다. 현재 상해종합지수가 강보합 출발되고 있습니다. 이천삼백이십팔 포인트로 오전장을 강보합 출발해주고 있고, 일단 어제 같은 경우에도 중국이 전일자의 하락치에 미치지는 못하지만 상승 마감하는 모습 한 이 점 육 퍼센트대 상승 마감하면서 다시 한번 이천삼백 포인트 윗선으로 올라와 주는 모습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대부분 업종이 오늘은 음, 빨간색으로 출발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상해종합지수도 어, 그래프가 지금은 육십일선이 어, 우상향 패턴으로 그려지고 있고, 오일선과 이십일선도 여전히 어, 머리를 아직까지는 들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림 자체적으로는 아직까지 양호한 그림이 연출되고 있고요. 음, 지금 오일선이 이십일선으로 근접하는 모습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또한 이슈가 지금 양회 시간이, 기간이 있다 보니까, 아, 지금 글로벌적으로 중국 증시에, 어, 기-, 거는 기대가, 아, 좀 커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천구 년부터 보게 되면, 어, 양회 기간 동안 우리나라 지수와 상해종합지수 간의 등락률이, 어, 보게 되면 이천구 년도부터 이천구 년도에는 이 기간 삼월 기간 동안 이 상해종합지수가 삼 퍼센트, 한 십이 퍼센트 정도, 그 코스피 지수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올랐었는데, 어, 이천십이 년도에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나는 그런 그림이 연출됐었고요. 올 한 해도, 올 한 해 삼월 달에도, 음, 거는 기대가 크진 않지만, 어, 그나마 시진핑 정권이 새로 들어서면서, 어, 그런 기대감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전년도와는 조금 다른 그림이, 어, 형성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시장에 관해서 부동산 규제가 이어지면서 중국 상해종합지수는 큰 하락폭을 이어갔었지만, 어, 단기적인 악재로 어, 평가되고 있고요. 어차피 그 부동산 투기 자금을 막기 위한 하나의 양도세 부과를 시키는 거기 때문에 지금 보장성 주택이라든지 서민들을 위한 주택, 어, 주, 주, 주거지는 지속적으로 정부에서, 어, 건설하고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은행이라든지 건축업종들, 이런 철강업종들이 지속적으로, 어, 중장기적으로 그림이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연출될 것이다. 어, 단기적인 악재로만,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어, 해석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홍콩 시장인데요. 홍콩 시장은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해주는 모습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어, 중국이 우리, 어, 삼성전자나 애플 같은 스마트폰의 시장을, 어, 장악하기 위해서, 어, 핸드폰, 스마트폰 제조 업종들이, 어, 지금 좋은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주-, 최고, 세계 최고의 통신업종인 차이나 모바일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삼성과 애플이, 어, 같이 협업하기 위해서, 어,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것은 주가로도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핸드폰 통신업종이라든지, 어, 통신 관련 장비 업종들이, 어, 좋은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상 한화투자증권 심규동이었습니다.